농장을 운영하는 80대 초반 장필영 할아버지는 얼마 전 치매 초기에 해당하는 중등도 인지장애 판정을 받아 노인장기 요양보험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후 장 씨의 집에는 70대 중반의 여성 요양보호사가 장 씨를 돌보게 됐습니다. 장 씨는 자신을 돌보러 온 요양보호사와 2주 만에 연인관계로 발전했습니다. 요양보호사는 장 씨를 돌볼 때만 장 씨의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아예 모든 짐을 장 씨의 집으로 옮겼습니다. 장 씨의 연애 사실은 장 씨의 손자에 의해 자식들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심부름을 하던 손자가 장 씨가 요양보호사와 동거하는 모습을 목격했던 것이었습니다. 자식들은 당장 아버지에게 찾아가 자초지종을 물었습니다.
아버지 돈을 노리는 거라니까요.
둘째 딸이 참지 못하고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자식들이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장 씨는 농장을 운영하며 많은 돈을 모아놨고 현재도 많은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자식들 입장에서는 치매 증상까지 있는 아버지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돈 때문이라는 자식의 말에 장 씨는 노발대발했습니다. 장 씨는 그런 게 아니라며 요양보호사와는 이미 마음을 주고받은 사이라고 자식들을 설득했습니다. 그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장 씨는 요양보호사에게 아예 농장과 부속 건물 전체를 무료로 빌려주는 임대차 계약에 서명을 해버렸고 자식들이 집으로 찾아올 때마다 주거 침입으로 고발하겠다며 자식들에게 선을 그었습니다. 이미 장 씨는 요양보호사에게 정신적으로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요양보호사는 사실 장 씨의 재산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작전을 벌인 것은 요양보호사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요양보호사 일당들은 이제 다음 작전으로 넘어갔습니다. 장 씨의 곁에 60대 초반의 종교인이 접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종교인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장 씨를 신의 힘으로 치료해주겠다며 접근했습니다. 점점 장 씨는 이 종교인과 요양보호사에게 과도하게 의지를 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요양보호사는 농장을 관리한다는 명목하에 장 씨의 은행 일에도 간섭을 했고 장 씨 통장에 있는 현금에도 손을 댔습니다. 그 결과 요양보호사는 장 씨의 농장과 집을 담보로 5억 원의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이뿐 아니라 장 씨가 소유한 땅을 담보로 금융기관에 22억 원의 대출까지 추가로 받았습니다.
요양보호사를 만나기 전 장 씨는 7억 원의 현금과 매달 1,000만 원 이상의 임대 수익이 있었지만 요양보호사의 계략에 그 돈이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 장 씨는 그간 소유한 돈뿐 아니라 대출 27억 원의 빚을 짊어져 가족도 감당 불가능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자식들의 노력으로 일부 금액은 돌려받았지만 아직 돌려받지 못한 돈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장 씨가 당한 사기는 바로 로맨스 스캠 사기입니다. 경찰청과 통계청에 따르면 고령층을 대상으로 한 사기 범죄는 매년 늘고 있다고 합니다. 노년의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고립이 된 노인들이 늘어나는 것도 이런 사기 피해가 늘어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고립된 노인들의 약점은 바로 외로움입니다. 사람이 외로움을 느끼게 되면 더욱이 자신이 믿고 싶은 대로 믿게 되는 경향이 있고 더욱 그 사람에게 의지를 하게 되어버립니다. 80대 여성 김수님 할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김 씨는 100억대 자산가였습니다. 김 씨는 젊은 시절부터 부동산 투자로 큰 성공을 거뒀고 임대 수익으로만 통장에 10억 이상 쌓아놓을 만큼의 자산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씨에게 연락 하나가 왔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을 50대 예멘에 살고 있는 의사라고 소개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을 프랭클린 조라는 이름으로 소개를 했고 잘생긴 외모와 탄탄한 몸매 등을 자랑하는 사진을 김씨 할머니에게 보냈습니다. 조는 김씨 할머니에게 너는 나의 천사, 사랑한다와 같은 메시지와 꽃을 찍은 사진을 매일 보냈습니다. 그렇게 이 두 사람은 만나본 적은 없지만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로맨스 스캠 사기일 뿐 사실 프랭클린 조라며 보여준 얼굴은 실제 예멘 의사이긴 했지만 이 사건과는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이었고 사기꾼이 도용한 인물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이미 15억 원 상당을 사기꾼에게 송금해버린 후였습니다. 아직 그래도 재산이 많이 남아있었지만 문제는 김 씨가 이미 정신적으로 사기꾼에게 세뇌를 당해 추가로 금전적인 피해가 생길지도 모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김 씨는 이게 모두 사기라는 자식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런 로맨스 스캠의 특성상 해외 서버를 기반으로 범죄가 이루어지므로 범인을 잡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안타까운 것은 전 세계 어느 국가를 봐도 사기 방지센터가 있는 국가에서 로맨스 스캠 관련 계좌 지급 정지를 안 해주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얼른 조치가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로맨스 스캠에 당한 피해자는 그 연령대가 매우 다양합니다. 80대의 노인분들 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이번 피해자는 60대 남성 강무혁 씨입니다. 강 씨는 SNS에서 한 여성을 만나 4개월간 온라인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강 씨의 상대는 자신을 해외에서 일하는 사업가라 소개했습니다. 강 씨는 가족들과는 연락을 잘 하지 않고 있었고 어느 순간 이 여성과 가족들보다도 더 많은 얘기를 나누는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강 씨의 상대 여성은 한국에 오고 싶지만 자금이 묶여 있다고 강 씨에게 말했고 강 씨는 얼른 그녀를 만나고 싶은 마음에 노후자금 1억 2천만 원을 상대에게 송금해줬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돈을 보내자마자 상대와의 연락은 끊겼습니다. 또 다른 고양시에 사는 60대 남성은 마찬가지의 피해 수법으로 은행에서 자신의 공무원 연금 5,100만 원을 사기꾼에게 보내려다 은행원의 도움으로 사기를 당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사기꾼은 자녀 수술비가 필요한데 해외에 돈이 묶여 있으니 돈을 보내달라는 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이제 막 칠순의 나이가 된 최 씨는 안타깝게도 피해를 당했습니다. 해외에 잠깐 살았던 최 씨는 어느 날 받은 영어 이메일에서부터 비극이 시작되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최 씨에게 메일을 보낸 사람은 스위스 알프스를 배경으로 멋진 고급 별장, 그 앞에 미모의 여성을 자신이라 소개하며 사진을 보냈습니다. 외롭게 홀로 노년을 살아가던 최 씨는 상대와 6개월간 이메일과 전화 등을 주고받으며 우정을 넘어 사랑의 감정을 키워갔습니다. 상대 여성은 메일 사진에서 보여준 자신의 멋진 별장을 자신과 공동명의로 해주겠다며 앞으로 여기서 같이 노후를 보내자는 제안을 했고 최 씨는 그 말에 완전히 속아 수억 원의 돈을 스위스 은행 계좌로 송금해버렸습니다. 상대는 그저 공동명의에 필요한 최소한의 경비와 세금이라고 말을 했고 최 씨는 그 말을 믿어버렸습니다. 최 씨가 그렇게 스위스로 가려고 기다리고 있던 어느 날 상대와의 모든 연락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왜 이런 사기에 당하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기꾼들은 정말 오랜 시간을 들여 피해자의 관심사나 인생 문제 등의 친밀감을 형성하며 관계를 발전시킵니다. 그 다음 과정은 자신을 예쁘고 멋진 이성 혹은 엄청난 부자로 행세하며 피해자를 현혹시킵니다.
그리고 가짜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미래에 대한 환상을 심어줍니다. 사기꾼들은 정말 오랜 기간 일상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직업 등 고민 해결사가 되어 피해자를 진심으로 위하고 있다는 점을 어필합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마음이 넘어왔다 싶으면 돈을 요구하는 것을 끝으로 송금이 완료되면 연락을 한순간에 끊어버립니다. 당연히 사기꾼들은 처음부터 돈을 요구하지 않고 오랜 기간 공들여 피해자의 마음을 얻기 때문에 더더욱 피해를 당하기가 쉬워집니다. 국가정보원에 따르면 작년 1월부터 10월까지 국정원에 접수된 로맨스 스캠 피해액만 무려 48억 6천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8년부터 작년 10월까지 로맨스 스캠 피해 사례는 무려 400건에 육박했습니다. 사실 피해자들은 수치심과 죄책감으로 신고를 잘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 피해자들은 이보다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거에 왜 당하냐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외로운 상태에서 뭐에 홀린 듯 하나에 꽂히게 되면 이런 사기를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외로움이라는 것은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요즘은 1인 가구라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 더욱 이런 로맨스 스캠에 주의해야 합니다. 요새는 AI로 가짜 얼굴까지 만들어 영상통화까지 하면서 사기를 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고령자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영상통화까지 하는데 설마 사기꾼이겠어 하는 의심을 거둬들이기 힘들게 됩니다. TV에서 사기를 치는 영상을 보니 정말 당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AI로 얼굴을 잘 만들어놔서 고령자분들은 더더욱 속기가 쉽겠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이런 로맨스 스캠에 당하지 않는 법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그냥 돈 얘기를 하는 순간 차단을 눌러버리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 이상형이고 나에게 위로가 많이 됐고 하는 것을 떠나 돈 얘기를 꺼내는 순간 이전에 나에게 했던 말들은 그냥 돈을 뺏어가기 위해 밑밥을 깐 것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요새는 중노년들의 재충전 수단이 부족하고 황혼이혼마저 증가하면서 중노년 세대를 겨냥한 만남 서비스 앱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어느 앱은 출시 1년 만에 약 7만 명의 가입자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어떤 앱은 내 정보와 관심사만 입력하면 맞춤 설정으로 나와 어울리는 이성 친구를 추천해주며 마음에 드는 상대에게 찜을 보낼 수 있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이후 상대가 수락하면 매칭이 되고 실제로 만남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이런 앱에서 사기가 발생할 확률도 높다는 것입니다.
아마 로맨스 스캠 사기꾼들에게 이런 앱만큼 사기를 치기 쉬운 곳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앱을 만든 창업자분들이 중노년층이 사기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더욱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말씀드린 로맨스 스캠이 그저 남의 일처럼 느껴지시나요? 사기꾼들이 언제든 나를 표적으로 삼고 계략을 짤지도 모른다고 항상 경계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돈 요구를 한다면 그 전에 나에게 상대가 무엇을 줬든 단번에 차단을 해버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돈 얘기를 꺼내는 순간 이전에 나에게 했던 행동들은 모두 사기를 치기 위한 계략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을 여러 번 보시며 노후에 정말 한 번이라도 당하면 치명적인 사기 피해를 절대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